안녕하세요. 저 제주도 다녀왔어요. 제주도를 다녀올 때마다 뭔가 선물을 사와야 될 것 같은 그 느낌. 근데 매번 초콜릿만 살 순 없잖아요? 그럼 초콜릿 대신 뭘 사지? 아, 진짜 뭘 사야 될까? 할 때 추천하는 제품들을 좀 사와봤어요. 첫 번째, 과즐. 과즐 아세요? 제가 진짜 저는 제주도 갈 때마다 무조건 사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과즐이에요. 안에 작은 봉지로 10개가 들어있어요. 근데 6,000원. 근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거는 선물로 안 사도 되니까 진짜 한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 귤향 과즐이지만 귤향은 별로 안 나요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뭐랄까, 오란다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위에 그 쌀 튀밥 그거 붙인 맛. 단 거 좋아한다? 그럼 이걸 왜 안 먹어요? 무조건 먹어야죠. 너무 배고파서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어. 이게 또 시원하게 보관한 거랑 따뜻하게 보관한 거랑 느낌이 달라요. 뭔지 알죠? 아, 이빨 달라붙어. 두 번째, 컵라면이에요. 솔직히 말하면 가성비 많이 떨어지는데 하나에 2,500원이거든요, 이거. 뭐랄까, 그냥 좀 제주도 다녔어. 뭐 별건 없지만 그냥 오다 주웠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주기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땅맨이 좋아요. 너무 배고프니까 땅맨 좀 먹어볼게요. 아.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보통 이런 선물을 살 때 공항에서 많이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약간 과자 같은 거. 안 돼요. 시장에서 사셔야 돼요. 공항은 너무 비싸요. 아깝잖아요? 이 안경, 이 깜찍한 이 감귤 선글라스가 세상에 저 이거 5,000원에 샀거든요? 근데 공항에 가니까 글쎄 11,000원에 파는 거예요. 대박이죠. 이렇다니까요. 맛있어요. 국물이 해물라면 맛. 근데 새우탕보다는 진한 느낌?
그냥 아, 라면 먹고 싶다 할 때 먹기는 조금 비싸서 아깝고 선물로는 괜찮다. 아, 매워. 세 번째, 허쉬 초콜릿칩 제주 녹차 쿠키. 처음 제주를 만나다. 감귤 쿠키인가? 그거랑 녹차 두 버전이 있는데 제가 녹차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것도 항상 사 먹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이건 12개가 들어있고 1+1 만원. 이게 12개 들었어요. 아셔야 되는 게 많이 구워진 애가 있고 적당히 구워진 애가 있어서 어떤 거는 먹으면 촉촉한데 어떤 거는 굉장히 바삭해요. <laughs> 귀여워라. 그 강한 녹차 가루의 맛이 나요. 전 굉장히 좋습니다. 얘는 좀 촉촉한 거예요. 이어서 네 번째, 제주 오메기떡 파이. 오메기란 제주도 방언으로 차조를 뜻합니다. 전 개인적으로 오메기떡을 좋아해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찰떡파이도 좋아하죠. 근데 오메기떡 파이라니 정말 놀랍죠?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얘도 보통 한 두 상자에 10,000원 이렇게 팔아요. 얘는 14개가 들어있네요. 이렇게 들어가 있어. <laughs> 먹어볼게요. 그 오메기떡 그 초록색 떡맛 아시죠? 그게 있어요. 근데 이 겉에 과자라기보다는 빵 같은 폭신함? 청우였나? 거기 찰떡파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? 다섯 번째, 오메기떡 파이를 먹었으면 오메기술 빠질 수 없죠? 이거는 제 동생이 추천하는 선물이어가지고 사줬어요. 저한테 먹으라고. <laughs> 고맙다. 이게 시장에 돌아다니다 보면 12,000원에 파는 데가 있고 10,000원에 파는 데가 있거든요. 잘 보고 사세요. 15도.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? 먹어볼게요. 우와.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. 우와. 다시 한번.
어? 음! 기분 탓인가? 이렇게 했을 때 뭔가 그 향이 느껴지는데요? 맛있다. 이게 가격 10,000원이면은 선물로 참 괜찮은 와인인데요? 완전 추천. 냄새 달아! 오! 묻었어. 그리고 추가로 먹을 거 선물하고 싶을 때 어른들께 드리고 싶다던가 할 때는 이 술도 괜찮은데 요런 과일청 아시죠? 과일청이나 티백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딱 상자로 하나 든 것도 있고 막 4개 막 이렇게 든 것도 있으니까 별로 안 비싸거든요? 정성스러운 선물 같은 느낌? 추천합니다.